안녕하십니까, 원장님. 네, 원장님께서는 어, 전북 와우 동물 메디컬 센터를 어, 운영하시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가 무엇인가요?
네, 저희 병원은 외과와 정형외과를 기반으로 해서 좀 전문성 있게 보호자분들이 좀 마음 놓고 맡길 수 있고 그렇게 해서 좀 완벽하게 케어를 해나가는 그런 시스템을 추구하는 병원입니다.
음, 예, 이 차 동물병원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해 주세요.
네, 지금 현재 국내 동물병원 산업을 보면 아주 일 인 병원과 큰 메디칼 병원으로 좀 나뉘어가는 상황인데요. 이 메디칼 병원에서도 저희는 특히 이제 정형외과를 좀 기반으로 해서 일반적으로 일 인 병원이 할 수 있는 그런 기초 검진, 예방접종, 건강검진 등을 뛰어넘어서 좀 고난이도 수술과 검사가 필요하고 특히 이제 외과나 정형외과 부분에서 이 지역에서 커버할 수 있는 그런 형태의 전문성을 갖추는 게 저희 병원의 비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어, 원장님께서는 어, 평소에도 지역사회와 어, 반려동물들을 위해 많은 음, 선행을 하신다고 어, 들었습니다. 어, 가장 그 기억에 남는 어, 사례가 있으시면 말씀해 주십시오.
네. 사실 뭐 저기 보호자가 있어서 여기 데리고 올 수 있어서 비용을 지불할 수 있으면 굉장히 치료를 해서 좋게 나갈 수 있는 게 보편적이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유기견이라든가 혹은 너무 고가의 비용이 들어가는데 이런 것들이 비용 때문에 이제 보호자분들이 치료를 하는 경우들이 생깁니다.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저희가 좀 지원을 하고 해서 완벽하게 치료를 해가지고 어, 그분들에게 다시 돌려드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아니면은 좀 적당한, 좀 잘 키울 수 있는 부분, 분들한테 입양을 권고해서 입양까지도 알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예. 와우 동물 메디컬 센터가 다른 병원과 어, 차별화되는 부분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많은 부분 좀 있겠지만 특히 저희 병원은 정형외과, 외과 쪽에 좀 특화가 되어 있습니다. 어, 검사, 사전 검, 저기 수술을 위해서 사전에 이제 검진해야 되는 그런 많은 혈액 검사 장비들이나 이런 것들이 다 구비가 되어 있고요. 특히 이제 씨티까지 찍어가지고 좀 더 쓰리디로 입체적으로 해서 조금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게 디자인하는 게 특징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층에서는 이제 저기 전문화된 대학병원급의 수술실을 갖추고 있어서 어, 실제로 이제 수술하면서 잘 수술이 됐는가 이렇게 맞춰볼 수 있는 그 씨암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잘 안전하게 수술이 끝나고, 사실은 수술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회복을 좀 도와주는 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하지만 고압산소 치료는 특히, 특히 고압산소 치료 같은 경우에는 그 말초혈관까지 이렇게 산소를 쭉 보내줄 수 있기 때문에 특히 정형외과, 신경외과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수술 후 처치에 있어서는 조금 약간은 굉장히 좀 탁월한 그런 효과를 나타내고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원장님께서 어, 보호자분들과 어, 소통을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고 계시는 점은 어떤 부분일까요?
네, 일단은 소통이 제일 중요하겠죠. 우리가 하는 수술적인 용어, 기술적인 용어들은 대부분 보호자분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보호자의 눈높이에서 이 수술과 이 수술의 당위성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해드리고, 그 눈높이에 맞게끔 치료, 예후 이런 것들도 좀 설명해 줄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설명들이 보호자와 함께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그래서 가장 첫 번째는 보호자의 눈높이에서 설명을 한다는 것이 좀 제일 중요한 이슈가 아닐까 합니다.
앞으로 어, 전북 와우 메디칼 센터가 어, 일반 어, 보호자들이나 어, 환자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기억이 되길 바라시나요?
사실 수의학 분야가 이제 굉장히 분야가 넓어지고 기대 심리도 높아지면서 깊이 또한 증가한 건 사실입니다. 저희가 다 잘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외과와 정형외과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자신 있게 믿을 만한 병원이다라고 기억에 남고 싶고요. 또한 여러 가지 여건상 조금 힘든 상황이 있을 때도 가서 얘기하면은 어느 정도 좀 상황이 해결이 될 수 있는, 힘들 때 찾을 수 있는 병원이 되는 그런 모습으로 기억되기를 바라는 게 소원입니다.